날이 밝았습니다. 여기 숙소 좋았다. 레돈델라라는 조금 큰 도시 느낌의 지역으로 왔습니다. 이쪽에서 아침을 먹으려고 굶주린 상태로 왔어요. 크로아상을 <laughs> 먹기 위해서. 아침 크로아상 흡입. <laughs> 커피랑 딱 크로아상 먹으면 얼마나 행복할까. 여기서 맛있는 아침 식사를 먹어야 합니다. 맛있는 아침 식사. 여기 되게 예쁠 것 같은 도시네요. 이렇게 밤에 영업할 때 돌아다니면 기분 좋아질 것 같아. 막 전식도 많고 상점들도 이렇게 다 마주보면서 아주 많이 있고. 아, 귀여워. 찾았다. 여기입니다. 지나던 순례자 부부가 너 먹을 거면 여기서 먹으래. 여기 가려고 했는데. Wow. Hola. 와, 퀴나망도 있고, 와. 와, 맛있겠다. 포장해 갈까봐요. 와, 씨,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짠. 크로아상을 먹어봅니다. 귀여워요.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Los dos tramos. El de Vigo a Orense, Orense Madrid. Queremos que es como de jugo, decía. ¿Qué jugo? 6:30, 6. Y a las 6 le pregunto, no, ¿qué va? Hombre, falta no sé qué, falta no sé cuánto.
이렇게 밑에 밑에랑 위에랑 설탕 코팅이 돼 있어. 맛있어요. 맛있다. <laughs> 이렇게 빵을 포장해 가야겠다. 이거랑 <laughs> 이거 사갖고 가야겠다. 너무 맛있겠네.
This?
Yes?
Thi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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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s?
여기.
This?
<laughs> And one more. Your choice.
And this.
아, perfect. <laughs> 여기 맛있었다. <laughs> 가자.
Hi. <laughs> Hola. 예쁜 눈을 가졌네. <laughs> 안녕, 안녕. 먹어. 맛있게 먹어.
But I'll do anything to get to where you are. And I will
양갈래길이네요. 내리막길이 여기는 15%, 여기는 5%.
Yeah, about 15% Uh-huh. Yeah. But I'm go this way.
<laughs> Maybe it's easy.
Yeah.
<laughs> 여기가 오르막길이 5%. <laughs> 다들 이쪽을 선택하셨습니다. 요! 저도 오르막길에 취약하니까 바다가 보이는 등산길입니다. 아, 옆에 바다예요. 진짜 오래도록 걷고 싶습니다. 순례길. 아, 저희가 그 하이 코스 저쪽 <laughs> 높은 언덕 오르막길 만나네요. 여기서 그 두 가지 갈림길에서 헤어졌던 사람들이 여기서 만납니다. 와, 저 앞에 가시는 분 한국 분이신데 제가 프랑스 길 때 마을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같은 알베르게에 묵으셨던 분입니다. <laughs> 프랑스 길에서 친구랑 제가 같이 걷고 있을 때 같은 숙소에서 인사를 나눴던 분이더라고요. 저한테 친구 어디 갔냐고 그래가지고 어? 저를 본 적이 있어요? <laughs> 막 했는데 와, 대단한 인연이죠. 너무 반가웠어요. 앞에 일행이 있다고 지금 엄청 빠른 속도로 내려가고 계십니다. <laughs> 어디선가 또 뵙겠죠? Buen camino. 신나는 내리막길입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내리막길. 와, 오르막이 있으면 이렇게 내리막이 있는 법. 휴, 이런 코스지. 아이스크림을 샀습니다. 코카콜라 아이스크림. 날이 엄청 더워. 맛있다. <laughs> 맛있다, 맛있다.
바에 안 들려가지고 아이스 콜라가 필요했는데 딱 슈퍼마켓에서 발견했어요. 폰테베드라까지 2시간 40분. 열심히 가볼게요. 와우! Special한 스탬프. 와!
¿De dónde eres? From?
South Korea.
Australia.
아, South Korea. Korea. Soy de Korea.
Coreana.
아, Coreana.
Corea.
아. Wow. <laughs>
Gracias.
와. 이렇게 멋진. 와, 여기는 진짜 멋있다. 78km 남은 지점인데 이렇게 멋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곳. 하하. 이런 게 있어. 이게 뭐야? 하나 가져가야겠다. 기부제인 것 같으니까 이걸 가져갈 겁니다. 포르투 산티아고. 짠! 이제 오늘의 마지막 오르막길의 시작입니다. 여기만 오르면 더 이상 없어요. 이 길 올라서 아침에 샀던 빵을 먹을 겁니다. 예! 이렇게 뭔가 그런 것 같지. <laughs> 짜잔! 네? <laughs> 이제 3차전 오르막. 여기가 제일 높은 구간이 나왔어요. 맘 단디 먹고 오르겠습니다. 이 제일 높은 것만 오르면 초콜릿 박스를 딸 수 있어요. 제발 뒹굴고 있지 않게. Buen camino. <laughs> 올라 올라 올라. 나도 오를게. 따라 올릴게요. 책 같네요, 책. <laughs> 이 정상 언저리에 순례자들이 쉬는 쉼터가 있습니다. 푸드트럭 같아요. 여기서 도시락을 까먹고 가야겠다.
아, 푸드트럭. 아침에 산 도시락을 먹어봤습니다. 헤헤. 다행히 으깨지지 않았습니다. 여기 언니가 추천해준 거 먹어요. 이거. 그다음에 초코. 여기서 이거 1시간 반 정도 가면 돼요. 와, 오렌지 주스 양이 딱 많고 행복합니다.
Em Pontevedra. Há lá um restaurante porreiro, uns hambúrgueres.
그 쉼터에서 내려 나오면 이제 이렇게 내리막길만 있습니다. Hola, buen camino.
Hola, gracias.
<laughs> 현재 시각 12시? 네, 입니다. 12시. 2시에 도착해서 좀 크니까 간만에 관광을 조금 해볼까 해요. <laughs> 전혀 못할 것 같긴 하지만 세탁기도 있으면 좀 돌리고 빨래도 좀 하고. 아유, 내리막길에서 자전거 얼마나 재밌을 거야. <laughs> 와. You guess? Guess?
I would say that 27, 28.
It's up.
Up?
Yes.
29?
29. Up.
He's biting my face. Like, you are so beautiful.
<laughs>
Thank you.
Okay.
Oh my.
Wow.
Whatever.
Oh, he's alone. He's alone? Oh my god.
No, he, no, no, no.
Oh.
He go next day with someone.
Oh.
No.
기다려주네. 와.
너무
신기해. 계속되는 숲길인데 평지였어요. 평지여서 너무 좋았고, 아, 물이 너무 맑아요, 여기. 응? 이렇게 다 보이는 게. 와우.
너무 맑죠? 맘 같아서 수박 담가놓고 <laughs> 차가워지면 야미야미 하고 싶다. 오면서 한국어를 되게 잘하는 공부하고 있는 폴란드 친구를 만나가지고 마리타라는 친구인데 아마 이 길 끝에서 또 인사하고 그 친구 한 명은 스페인 친구, 한 명 폴란드 친구인데 21살이래요. <laughs> 그 친구들은 이제 비고로 넘어가서 비고에서 하루 자고 폰테베드라로 다시 돌아와서 걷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저랑 도착일이 같을 것 같아요. 6월 4일날 산티아고 예정이라고 하니까 산티아고에서 또 만나겠죠? 자, 이렇게 숲을 빠져나와서 마을 입구에 접어들었습니다. 마을보단 도시 폰테베드라 라는 곳에 도착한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에서 묵습니다.
Hay Banco Moedas. Teñen o cambio se precisas.
뭔가 이렇게 세련된 곳이에요.
Vale. Hey, you all have a reservation, right?
이렇게 예약이 되었다고. 뭔가 젊은이들의 호스텔.
This is your locker outside, 810, okay? Here. Have a good day.
아, gracias. 와, 여기 되게 좋네요. 되게 넓어요. 식기구도 많이 있고. 우와, 진짜 여기 요리를 위한 곳이네. 최고네. 일단 배고프니까 딸기를 씻었어요. 냠냠. 배가 너무 고파서 딸기랑 요거트 사왔어요. 다시 나가서 막 구경 나갈 거예요, 구경. <laughs> 진짜 이 조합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땅! 이렇게 피자를 판매하면은 진짜 이 초콜릿들 떠날 수가 없다. 이렇게 간단하게 간식을 먹고 잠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